음, 제가 이제 그, 뭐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내가 바뀌면은 음, 세상이 바뀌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그랬어요. 세상은 바뀌지 않는다. 다만 그 세상을 보는 내 시각이 바뀌기 때문에 그렇게 내가 생각한다 이거죠. 그게, 그게 우리가 마주치는 현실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조금 의문을 가질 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래요. 뭐냐면 그 자기가 사는 집이 있는데 예전에 그 집에 들어갔는데 별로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아, 나는 왜 이런 집에서 살아야 되지? 이제 이런 거예요. 근데 내가 생각을 바꾸니까 집에 들어갈 때마다 기분 너무 좋은 거예요. 뭐예요? 왜 좋아요? 아, 이 집이 나를 보호해 주는구나. 정말 나한테 좀 이 집이라도 있는 것도 좀 나한테 큰 행복이구나. 이런 생각으로 생각이 바뀌기 시작하면 내가 바뀌니까. 그러니까 그 집이 자기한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가족들은 항상 나의 짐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가족이 있다는 것이 너무 소중함을 내가 느끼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가족이 없는 사람들 보니까 어, 그, 그 사람들이 불쌍한 거예요. 말썽꾸러기라도 예, 나에게 걱정거리를 주더라도 가족이 있는 것 자체가 나한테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이렇게 내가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네, 집 앞에 산이 있었는데 옛날에는 아유, 밤낮 보면 이렇게 앞을 막어 이런 식으로 생각했는데 저 산을 보는데 옛날에는 보이지도 않던 예, 푸른 나무들도 보고 돌들도 보이고 바위도 보이고 그 시냇물도 보이고 예, 냇물도 보이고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 현상이 바뀐 건 아닌데 이것을 보는 내 눈이 바뀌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얘기할 때 이제 그 우리가 아바타에서 이런 게 있었죠. 영어로 나한테 대할 때 I see you. 예, 그때 그냥 너를 보는 게 이제 영혼을 본다고 그러잖아요. 말하자면 내 영혼으로 가서 그 영혼의 에너지를 본다 이 말이에요. 내 보는 눈이 확 달라졌다는 거예요. 이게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자신의 그 모든 그 패턴 자체가 어떻게 돼? 감사함과 예, 이런 식으로 바뀌기 시작하니까 내가 찾아가는 것도 그런 식으로 찾아가게 돼. 그 환경은 좋게 돼 있고요. 에너지가. 예전에는 뭘 이렇게 선택해도 예전에 자기의 어떤 패러다임에 맞는 선택을 하다 보면 선택하면 할수록 자꾸 어떻게 돼요? 불, 불평, 불만이 나올 수 있는 선택을 자기도 모르게 하게 돼 있거든요. 뭘 해도 만족스럽지가 않아요. 근데 어떻게 돼? 점점 점점 내 생각이 바뀌니까 내가 선택하는 것이 점점 나에게 충만감을 주는 걸로 이렇게 바뀌게 돼 있어요. 선택하는 게. 이게 길이 점점 점점 바뀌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실질적으로 선택하고 내가 그래서 내 앞에 나타나는 부딪히는 환경 자체가 어떻게 예전보다 훨씬 더 실질적으로 정말 바뀌는 환경들이 나한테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예전에 내가 접했던 이 환경들이 바뀌니까 그건 바뀌지 않았어요. 그건 그대로 있어요. 그 나름대로. 조금 조금씩 변하고 있죠. 그렇지만 이미 나는 다른 환경 속으로 내가 지금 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이 바뀌니까. 예. 그래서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이런 활성화된 에너지가 결국은 어떻게 돼요? 나중에는 시간이 지나가면 활성화된 에너지가 전체를 바뀌게 되겠죠. 그렇지만 그 시간은 많이 걸리죠. 중요한 것은 지금 자신에게 펼쳐지는 환경 자체가 자꾸 바뀌어나간다는 거예요. 내가 보는 시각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제가 말씀드린 우리가 뭘 착각을 일으키냐면 내가 바뀌면 세상이 확 바뀌니까 자꾸 이제 그런 식으로 주입 들어오거든요. 예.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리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되면은 내가 어떤 노력을 해도 그런 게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이 바뀐 만큼 바뀐 만큼 그 노력을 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노력 없이 이루어지는 건 없어요. 생각을 바꾸고 보는 세상이 바뀌면 거기에 맞춰서 더 노력을 해야지. 예. 그것을 내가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진짜 내가 원하는 세상을 내가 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냥, 그냥 뭐가 이렇게 바뀌어서 뭐가 됐으니까 뭐가 이렇게 확 바뀐다. 예. 이런 착각에서는 우리가 벗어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자꾸 그 착각에 몰입하다 보니까 이런 예, 이런 류의 얘기를 하시는 분들 옆에 자꾸 모이게 돼 있어요. 그건 아니에요. 지금 현재 내 삶을 바꿀 수 있는 게 중요한 거죠. 지금 어려운 사람도 자기 삶을 바꿔야 되잖아요. 내 삶에 어떤 문제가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운 건데 이 삶을 내가 극복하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죠. 그것은 제일 먼저 시작할 수 있는 게 내가 지금 나한테 처해 있는 이 세상에 대해서 내가 어떤 시각으로 보고 있느냐 이것을 바꾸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내 삶이 변화가 일어나고 그 변화가 일어나는 거에 내가 거기에 걸맞는 내 노력이 필요하고 그 노력과 더불어서 많은 시간이 필요한 거거든요. 이것을 내가 인정하고 들어갈 때 진짜 내가 바뀌는 세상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데 이 시간과 노력이 노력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너무 짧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이 안 오니까 금방 실망하고 놔버리는 거죠. 아, 또 안 되네. 그래서 어떻게든지 간에 한 번은 성공할 수 있도록, 예, 한 번에 내 성공 회로를 만들 수 있도록 몇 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회로를 한번 꼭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정말 불굴의 의지로, 예, 참고 인내하고 옆에다가 도움도 요청해가면서 해서 하나 꼭 이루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내가 바뀌게 돼요. 이 자신감이 하나 붙었기 때문에. 그게 내공이에요. 그냥 말만 듣고 나니까 어떤 분이 아, 앞으로 우리나라 좋아질 거래. 아, 그리고 미래의 예언가들이 우리나라 좋아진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좋아질 거니까 기다린다고 좋아지냐 이거죠. 우리 국민들이 그만큼 노력해야 좋아지는 거죠.
그것도 그렇게 가기 위해서 그만큼 시간이 필요한 거죠. 갑자기 유토피아가 됩니까? 예, 아파트 하나 세워가지고 그 건물 헐고 새로 지는 데서 사십 년 이상 걸리잖아요. 예, 삶 속에서 서로 간에 준비가 안 돼 있으면 하고 싶어도 못 하는 거잖아요. 예, 건물도 제 마음대로 못 짓고, 예, 그 도롱뇽 하나 때문에 터널도 못, 못 뚫잖아요. 그쵸? 뭘 바꾸려고 해도 안 되잖아요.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시간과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렇다면 세상도 이렇게 시간과 노력에서 이루어지는 걸 우리가 보는데 이 자신의 삶은 어떻겠습니까? 예, 혼자 하는 거잖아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예, 그냥 이루어진다는 걸 착각에서 벗어나라. 그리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 말에 현혹되지 말아라. 예, 정말 우리네 삶을 허우적대게 만든다. 예. 그리고 그런 얘기하는 데만 쫓아다녀요. 노력은 안 하고. 귀가 쏘깃쏘깃하니까. 그리고 거기에 대한 논리만 가지고 이건 어떻습니까? 이건 어떻습니까? 계속 질문만 하고 앉아있어요. 그런 분들은. 자기 노력은 안 하고. 지금 내가 바깥에 나가서 예를 들어서 버스를 타고 나가서 지하철을 타고 나가서 슈퍼에 가서 뭐라도 그 햇반인지 뭐라도 하나 사가지고 와서 해야 내가 밥을 먹고 살 수가 있는데, 그거보다는 이런 얘기 들으러 가는 게 좋으니까 이런 얘기 들으러 다니고 거기서 메모하고 여기에 대해서 질문하고 앉아있고 한낱 여기에 그냥 시간을 온통 소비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마치 굉장히 나아지는 것처럼 생각하고 여기에 대해서 어떤 자기가 특별한 논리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이런 착각 속에 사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이걸 알았어도 따끔하게 가르쳐줘야 돼요. 사실은. 현실을 살으라고. 예. 그래서 좀 이런 것을 얘기해 주시는 분들, 또 이것을 들으시는 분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오늘 내가 숨쉬고 있고, 예. 오늘 내가 심장이 뛰고 있고, 예. 내가 오늘 밥을 먹고 있고, 예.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오늘도 지치면 자야 되고, 예. 이것이 이루어져 가지고, 예. 하나하나, 예. 발전하는 거지 그냥 되는 법 없다. 그래서 그 착각에서 벗어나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꾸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강조드리는 겁니다. 자꾸 이제 이런 그런 이상향도 아니고요. 예, 이런 데 빠져서 좀 허우적대는 사람 사실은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데 쫓아만 다니시고, 예. 예, 그리고 본인 스스로 뭔가 자기도 아는 것 같고, 예, 이 착각 속에 살고 있거든요.
깨우침은요, 우리 삶속에서 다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 자기의 그 업을 충실히 행할 때 거기서 깨우침이, 진정한 깨우침이 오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뭐 이런 데 쫓아다니면서 깨우침 오는 거 아니에요. 그런 착각에서 벗어나십시오. 네.